아니야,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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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신속해!
자, 레드가 풀렸지만 잡겠다. <laughs> 이거 못 잡으면 사람이 아니다!
전투는 그렇게 하는 거다.
그렇지. 자, 라인을 푸시하기가 조금 힘들어 보이는구나.
잘 다녀오겠습니다.
내가 푸시하기 힘든 이 라인을 딱 이렇게 밀어주고 갈게. 야, 궁 있는 놈이랑 싸우자. 너 오랩이잖아, 그 심지어. 자, 이럴 때는 과감하게 버리는 것이 나의 선택이다. 무빙을 살짝 해가지고 피할 건 피하고.
둘, 셋.
음. 아니, 김치 서브에서 맨날 욕하니까 그냥 욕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욕을 해. 어? 안 풀리네요. 풀린 줄 알았는데.
출동 준비 완료.
오! 설마! 오!
바다로 던져버렸구나.
쟤들 망함. 용도 못 쳐먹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버섯이 딱 세 개가 쌓여서 뭡니까? 서비스. 야, 서빙하는 것 같다. 서빙 왔습니다. 집에 가지요. 음, 친구야. 당겨, 그래!
당했다.
둘, 셋, 넷.
와우! 버섯이 왜 안 나가? 눌렀는데.
보고드립니다.
깜짝이야. 어, 메이가 온다. 자, 마스터이가 오는 걸 미니맵으로 봤습니다. 지정글 다 털린 것도 봤을 거고. 빡쳐가지고 오겠지?
좀 따가울 거야.
어, 그래. 네, 강타 데미지 육백. <laughs> 어, 뭐야! 이런!
롤!
강타 싸움에서 패배했다. 어, 싸움 났다. 이럴 때는 에이치피는 별로 없지만은, 자, 숟가락을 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 아깝다.
고마워해야 할 거다.
출동 준비 완료.
자, 그리고 이럴 때 한번 무리를 한번 딱 해도 됩니다. 자, 이라 오 스택이라. 자, 욕심 한번 부립시다. 오 스택은 먹어야지. 오메. 뭐, 뭐. 자, 실패! 어, 그래도 먹었다!
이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
게이득! 저마도뱀 역시 딕으로!
내 조직에 바치는 선물이군.
자, 벽 뒤로 던져지는 거 한번 인증하고 집에 가자.
자, 한번 찢어 발기러 가볼까라고 생각을 했다가 버섯을 역시 한번 딱 밟아주는 걸 보아하니, 자, 스탄!
포탑이 파괴되었다.
난 이제 뒤졌다! 애들이 약해 보이지만 약한 게 아니야! 이렇게 버섯을 못 걸었는데 말이에요. 이? 어... 생각했던 것보다 세다, 내가. 어?
처치했다.
<laughs> 이게 바로 숟가락 살인마입니다.
아군이 당했다.
숟가락 살인마! 숟가락으로 때려서 줄일 수도 있어요. 어이. 그래, 그거 쓰면 넌 죽었다.
아직도 해치우고 다니는구나.
<laughs> 실명만 맞추면 그냥 조질 수가 있어. 자, 그리고 어, 문도 못 잡을 텐데 십삼 레벨에 저렇게 잘 큰 문도를 잡을 수가 있나? 어, 점아! 궁! 그래!
방어가 포식하겠군.
오호. 문도가 도망을 안 가. 어, 잠깐만.
이제 시작이다.
가자!
존경이 뭔지 가르쳐.
얘 뭐지? 왜 뛰어들어오지?
방패만 믿으라고.
심지어 들어왔다가 전멸로 나가네? 어그로인가? 어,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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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싸보자, 너 나랑. 으아! 아하! 티모 deal checking용으로 문도를 때려봤는데 문도가 녹네! 문도 이거 나왔는데 정령의 영상 나온 문도를 죽이네. 이거 문도. 어? 님! 아, 방송 쓰지 못하고 뒤졌고. 자, 한번 가볼까? 여기, 여기까지 와봐. 여기까지. 여기까지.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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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안방! 그렇지! 게이틀린 벗어!
출동 준비 완료.
아, 그걸 지금 깔면 어떡해? 어, 예!
도저히 막을 수 없다.
어, 깔았는데 못 봤나? 오케이. 문도. 그렇지! 뒤에서 때리면 세 명이서 때릴 수 있지! 그렇지! 나 세다. 네가 생각했던 것보다 세다. 자, 하나, 둘, 탕! 이렇게 튕깁니다. 알겠죠?
포탑이 산산조각 났구나.
더 좀 따가울 거야.
자, 마이가 일단 우리 집 타워를 부쉈으면 이 정글은 내 거다. 다 먹었나? 아, 다 먹었네. 하긴 시야 장악하기 참 편하다. 던지면, 어이코, 나왔네. 어, 이런. 아, 너무 방심했다.
<laughs> 졸라 세다 진짜. 야, 이 마황템까지 가면은 지존이겠는데? 야, 이게 뭔 일이야? 야, 여러분 이게 뭐다. 숟가락 살인마입니다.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도 세게 때리면 아프다는 거지, 여러분. 아니면 여기에서 하나 조금 저를 은근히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이 오메?
학살 중이다.
이거
두 명이 낙오했다.
와, 일단 얘가 쇼하러 와도 그렇게 세진 않으니까
배우였다. 고해버렸군. 세 명이 낙오했다.
잡지는 못하겠지, 애들 없어서.
마무리.
자, 오 대 삼 둘이서는 못 잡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케이틀린 잘 때릴 수 있게 방어력 깎아줄게!
복수해라. 훌륭한 본보기가 될 거다.
슬로우 걸어줍니다. 갑시다. 레드입니다, 레드. 오케이. 거기 들어가면은 왠지 모르가나 있을 것 같은데.
녀석들을 쫓아가.
어, 그렇게.
적이 학살 중이다.
오케이.
Double kill! Triple kill!
자! 그래도 괜찮아. 자, 마이 궁을 한번 빼러 가볼까? 죽어야죠. 잘 생각을 하시면 됩니까?
해결했다. 전장의 화신!
그렇지. 어, 어, 바로 깨지네?
포탑이 파괴되었다.
이야, 스턴은 그냥 무조건 한 대만 만져주면 스턴이네. 빼야돼, 빼야돼. 나 지금 약해. 얘들아. 빼야돼, 빼야돼. 내가 지금 mana가 없어. mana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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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방어력 깎으니까 역시 쓸모있다. 빼자. 저기 가야 되는데. 아, 뺏기면. 아, 오 스택. 제발. 제발 오 스택. 어, 젠장. 망했다. 어쩔 수 없다. 아, 졌다. 아, 속박을 맞아가지고.
아, 외국형한테 사과하자. 안타깝습니다. 김치민 때문에 피해를 입은 우리 에코 형한테는 심심한 사죄의 말씀을. 오케이. 문도. 그렇지! 뒤에서 때리면 세 명이서 때릴 수 있지!